나에겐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 걸 알 수가 없어. 너 없는 삶은 견딜 수 없어. 다시
잊혀져가는 나인데 Never forget the way.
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
그대라서 다행이라는 말, 그대라서 행복하다는 말, 나는 그대라서 늘 벅차오른다는 말, 내겐 차고 넘쳐서 미안하고 참 고맙다는 말, 사랑한다는 말, 늘 그립다는 말, 곁에 있으란 말, 그대에게만 전해주고픈 말, 그렇게 해서라도 언제까지라 해도 나는 영원토록 그대 곁을 지키고 싶다는 말. 기억나니 처음 손잡던 날, 기억하니 널 품에 안던 날, 너의 그 미소에 가슴이 잠 못 이룬 날, 내겐 분에 넘쳐서 바라만 봐도 눈물이 나던 날, 사랑한다는 말, 늘 그립다는 말, 곁에 있으란 말, 그대 그렇게 전하고 싶은 말, 세상이 힘들어도 언제까지라 해도 나는 영원토록 그대 사랑하고 싶어, 지켜주고 싶어, 바라는 것 없이 나 그대라는 꾸고 싶어. 나의 삶의 전부라 말하고 싶은 사람, 그댄 영원토록 내가 사랑할 유일한 한 사람, 너에게만 나 하고 싶은 그 말.
네, 먼저 군복 입고 이렇게 당당하게 노래하는 장병 여러분의 모습만큼 멋있는 모습이 또 있을까 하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. 저희 국방홍보원에서 주관해서 이 비 더 스타 전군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장병을 선발하는 프로젝트인데요.
네.
어, 물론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충분합니다만은 이렇게 무대에서 어, 열창을 하고 또 그렇게 노래 잘하는 장병들을 바라보는 이 어, 객석에 있는 장병들이 어떤 같은 소속 부대 장병으로서 자부심을 느낀다는 것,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부대에 멋진 축제가 <laughs> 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예, 오늘 뭐 참가한 여섯 분 모두 예, 다 본선에 진출해도 무리가 없을 만큼 아, 아주 멋진 실력이었고요. 여기 그 비더스타에 참가하게 된 동기를 보면은 대부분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. 군에서 어, 정말 노래 부르는 걸 좋아했는데 군에서 내가 노래할 기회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다. 근데 이런 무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.
어.
이런 그 사전에 저희가 이렇게 조사를 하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오늘 참가하면서 이렇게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 충분히 행복한 시간 되셨으리라 믿고요. 오늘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어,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박효신 상병.
네. 아, 오늘 그 정말 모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. 물론 이제 여기서 한 명만 가려지긴 할 텐데 아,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래도 군생활하면서 이런 위문열차 공연 보는 것도 그렇지만 이 위문열차의 또 다른 또 공연이죠. 비더스타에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도 진짜 흔치 않거든요. 근데 군생활 중에 이런 기회를 더 그냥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, 더 뭐라 그럴까요?
네.
그냥 승패에 상관없이 어, 네, 다 끝났나요?
네.
네. 승패와 상관없이 그 좋은 추억으로 좀 남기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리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정말 실력들은 다 너무 좋은데 제가 아직도 그 일 번 첫 번째 불러셨던 이상철 상병 참 너무 아쉬워요.
네.
노래 정말 사실 너무 잘해서 손 들어주고 싶었는데 이, 이런 오디션 보거나 이런 좀 대회나 할 때는 곡 선택이 사실 반을 넘게 차지하거든요.
음, 네. 음, 네.
근데 어, 오늘 되게 승부가 굉장히 중요하게 판가름됐던 요인이 있다면 진짜 어, 강창모 일병이 말한 대로 곡 선택에서 다들 일, 이, 삼, 사, 오 등이 이렇게 가려졌을 것 같아서 너무 고생했고요.
음,
다음에 혹시 아쉽더라도 더 좋은 기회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, 사랑합니다. 자, 다음 우리
<laughs>
브레이브걸스의 우리 어, 서하 씨께서. 네.
아, 네. 일단 이렇게 끼 많고 재능 많은 군인 여러분들이 계신다는 거에 다시 한번 놀랬고, 비더스타에 처음 이렇게 심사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 수도방위 사령부에서 심사를 하게 된 게 너무 영광입니다. 되게 열심히 경청해서 잘 들었는데요.
어, 한 분 한 분.
어, 저도 굉장히 아쉬워요. 이렇게 한 분 한 분 선택을 할 때마다. 근데 뭐 사심 담은 거 아니니까 <laughs> 오해하지 마시고, 오늘 어떤 분이 마지막까지 뽑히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, 마지막까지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유진 씨.
어, 네. <laughs> 네, 정말 잘 들었어요. 노래 정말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약간 마지막 분 아쉬웠던 게, 아, 아쉬웠던 게 아니라 너무 신기했던 게 표정이 정말 풍부하셨던 것 같아요. 막 <laughs> 감정이입하셔서 그런지 되게 표정이 되게 풍부하셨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 좋았는데 애드리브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정말. 네, 그래도 좋았어요.
어,
감사합니다.
어, 네, 네.
네, 칭찬인지 예, 예, 칭찬일 거예요. 네.
네, 어, 예, 아무튼 네, 오늘 어, 나, 나오신 장병분들 모두 다 정말 너무너무나 수고하셨고요.
네, 다음은 강창모 일병.
뭐 앞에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셔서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.
네.
어, 오늘 이 무대가 여러분들 군생활에서 정말 큰 힘이 되고 어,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우리 누구야 누구지?
네.
어, 일병 배성찬 일병, 어, 아까 전에 곡 선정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무대 위에 제스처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저 배성찬 일병이 노래하면서 하늘을 봤잖아요. 그래서 저도 뭐가 있나 하고 하늘을 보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어, 제스처 같은 게 이렇게 관객 호응에도 유도할 수 있구나 해서 앞으로 노래하실 때 좀 더 제스처라든가 어, 곡 선정을 어, 잘하시면 정말 좋은 점수가 있지 않을까. 아무튼 다시 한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자, 이제 비 더 스타 최종 우승자는 과연 어떤 어, 참가자가 될까요?
네. 아.
자, 결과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와! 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최종 우승자는 김주희 상병이 되었습니다.
자,
축하드립니다.
네.